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 인터뷰이신데 그동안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두 번이나 일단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번에 이제 전기차 현황이라든가 우리 금일그룹에 대해서 소개를 했는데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홍도 굉장히 좋았고 또 부수적으로 새로운 정보를 알고 싶은 여러 가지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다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형환 산업자원부 장관은 앞으로의 100년은 전기차 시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기차 시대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하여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지난 100년이 이제 가솔린 자동차 시대였다면은 앞으로 이 100년이 전기차 시대라 넘어갈 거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옛날 우리가 투지폰 쓰다가 순식간에 스마트폰으로 다 넘어온 현상과 비슷하게 갈 거라 보고 있는데, 지금 전 세계 환경 오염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죠. 각 나라별로 이제 협정을 해가지고 탄소세도 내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아시겠지만 석유가 계속 고갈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동의 여러, 여러 국가들도 이제 석유 사업을 포기하고 다른 사업으로 가겠다는 지금 정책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소비자들이 가장 이제, 전기차의 이점이 뭐냐면은 한 달에 3, 40만 원, 4, 50만 원 나오던 충전료가 전기차로 바꾸게 되면은 3, 4만 원, 4, 5만 원이 바뀌어지는 시대로 가기 때문에 이젠 전기차 시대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중국의 금일그룹에 대한 회사 소개와 전기차의 향후 현황에 대해서 귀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 전 세계 전기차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 스마트폰 시대에 넘어와가지고 삼성과 애플이라는 이제 독보적인 기업이 지금 주로 독보를 잡고 있는데, 전기차 시장 넘어오고 나서부터는 미국의 테슬라라는 회사와 중국의 BYD라는 회사가 전 세계 1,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는 뭐 삼성과 애플 같은 똑같은 양강 체제인 현상이고요. 이 두 회사의 기술력이 한번 충전해가지고 350 내지 400km, 많게는 400에서 500km까지 가는 이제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 기술력 갖고 1, 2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중국의 금일그룹이라는 회사가 지금 아주 독보적인 기술로 지금 이 두 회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금일그룹은 2007년도에 탄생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농업을 기반으로 하는 이제 기업이었다가 3, 4년 전에 이 회사가 굉장히 이제 전환점을 맞이하는 계기를 맞게 됩니다. 바로 희토류에 대한 생산과 판매권을 이 금일그룹이 이제 쥐게 되죠. 그걸 가지고 한번 이제 우리 자동차 배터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놀라운 결과가 나온 거죠. 한번 충전해 가지고 500에서 1200km 가는 엄청난 기술력을 이제 만들게 된 거죠. 그래서 이 회사가 이런 엄청난 기술을 갖고 우리도 전기차 시장에 뛰어들겠다 한 지가 이제 불과 3, 4년 정도 된 상황이고요. 그동안 네다섯 개 정도의 지금 공장을 인수했습니다.
정주의 낙양에 가게 되면은 뭐 금락 자동차라고 그래가지고 승용차 위주로 만든 그런 공장이 있고요. 또 바로 옆에는 또 온스톤 배터리 공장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대량 생산차로 지금 들어갈 예정이고요. 얼마 전에는 이제 작년 12월 29일 날 이 회사가 아시아에서 가장 큰 전기자동차 회사를 만들겠다고 그래가지고 33만 평짜리 공장을 인수했습니다. 지금 건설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저희가 심천에는 또 역시 배터리 회사를 인수를 했고, 얼마 전에는 심양에 17만 평짜리 공장을 인수해가지고 지금 대량 생산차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 와 있는 부분입니다. 예.
중국이 정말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왜 중국이 전기차 시장을 정말로 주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얼마 전에 조사를 했는데 전 세계 20위권 전기차 순위 중에 무려 9개가 중국 전기차였습니다. 왜 이렇게 중국이 이렇게 휩쓸고 있냐면은 얼마 전에 그 미국의 연구소에서 발표하기를 중국은 하루에 대기오염 때문에 4,000명이 죽는다고 합니다. 뭐 1년이면 대단히 이제 심각한 수준이죠. 이게 심각하다 보니까 중국 정부에서 이걸 극복해내고 꺼내는 카드가 바로 전기차 시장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정책에 막강한 이제 지원하게 된 거죠. 그래서 뭐 시진핑 한 얘기가 있죠. 시진핑 주석이 앞으로 우리가 전기차 시장은 패권을 잡아가겠다. 그 당시에 전기 자동차 하겠다고 하면은 국가에서 엄청난 지원이 따랐고요. 리커창 총리도 얘기했습니다. 앞으로 환경오염과의 전쟁을 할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전기자동차 정책을 적극 내세울 것이다 그래가지고 중국에서는 전기자동차만 사게 되면은 40% 정도 지원금이 나가게 되고 뭐 통행료라든가 세금 여러 가지 혜택을 지금 받고 있는 정책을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정책은 중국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가 지금 전기차로 바꾸기 위해서 막강한 정책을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와, 정말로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금일 전기 자동차가 앞으로 한국 시장 및 전 세계 시장을 어떻게 주도해 갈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21세기 최고 사업인 이 전기차 산업을 중국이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가 굉장히 좋은 기회와 정보를 일찍 얻은 상황이 됐고요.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강력하게 전기자동차 정책을 밀고 있는 부분이죠. 2040년도까지 모든 자동차를 다 전기차로 바꾸겠다고 공식 발표를 했고요. 지금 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도 전기자동차 정책을 활성화시켰다, 이렇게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뭐 유럽 같은 경우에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2025년도까지만 이 가솔린 자동차를 허용하고 그 후부터는 100% 다 전기차로만 가겠다. 독일도 2040년도까지만 가솔린 자동차를 허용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가 지금 전기차로 가고 있는 것은 참 막을 수 없는 현상인데, 지금 한국도 역시 그런 막강한 정책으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가 앞으로 금일그룹의 한국 지사가 하반기부터는 이제 승용차와 전기차를 한국에 지금 들어올 예정입니다. 우리 금일그룹 자동차 같은 경우는 승용차 같은 건 800km 이상, 버스 같은 것은 1200km 가는 막강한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이제 금일 자동차가 들어오면 막강한 경쟁력 속에서 주도를 할 거라 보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제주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일본, 미국, 캐나다, 필리핀, 인도네시아 등 많은 또 지사가 지금 오픈할 계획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전기차 시장을 또 한국이 또 주도할 만한 엄청난 좋은 상황에 놓여졌다, 이게 생각이 듭니다.
이 희토류 배터리를 관련해서 그거에 따르는 전기차 시장의 포부 및 계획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금일그룹만큼은 그 희토류 배터리를 쓰고 있습니다. 희토류가 뭐냐면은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중동에 석유가 있다면은 중국에는 희토류가 있다 할 정도로 굉장한 귀한 이제 자원으로 평가받고 있고, 얼마 전에 기사가 나왔죠. 21세기 최고의 자원이 바로 희토류더라. 그만큼 희토류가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자원인데, 전 세계 매장량이 50%를 중국이 갖고 있는 상황인데, 전 세계 보급량의 거의 97%는 중국이 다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희토류를 이렇게 만들어내고 이렇게 생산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기 때문이죠. 모든 전자제품 희토류가 안 들어가는 데가 없습니다. 우리 지금 스마트폰도 굉장히 쪼만하지만은 그 이유가 이제 희토류 때문에 이렇게 쪼만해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만약 희토류가 없었으면은 벽돌풀 많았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전자제품으로 먹고 사는 일본이 희토류가 공급 안 하게 되면 굉장히 위태롭겠죠. 그래서 옛날에 그 중국에서 희토류를 공급 안 하겠다니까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사과를 했던 그런 경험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엄청난 희토류를 가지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희토류 배터리를 만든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올 전기차 시대에서는 우리 금일그룹이 굉장히 주도적 역할을 할 거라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의 그 소액 투자자나 아니면 기관 투자자분들한테 뭐 언제까지 투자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좋은 정보가 있으시면 끝으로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일단은 제가 지금 몇 가지를 이제 브랜드를 말씀해 볼 테니까 한번 말맞춰 보세요. 구글이라든가 야후, 페이스북, 아마존, 그다음에 뭐 코카콜라, 펩시, 애플, 뭐 이런 회사들의 혹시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 회사들의 공통점이 미국 회사라는 겁니다. 미국 같은 경우 이런 기업이 하나만 탄생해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먹고 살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런 얘기 들으면 왜 우리나라에는 이런 상황이었고 항상 부러워만 해야 되나 생각했는데 하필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왔습니다. 바로 옆 나라에 있는 중국이 전기차 시장을 주도함으로써 우리가 이런 기회와 정보를 굉장히 일찍 얻은 상황이죠. 만약에 금일그룹이라는 회사가 미국에 있었다면 역시 테슬라처럼 한참에 대박이 난 다음에 그 후에 알고 부러워만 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대단히 대박이 날 지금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요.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재벌들이라든가 많은 기관에서 지금 투자가 이루어지는 상황이고요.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조만간 승용차도 대량 생산차 들어가기 때문에 소액주주는 더 이상 안 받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지금 우리 한국인들도 투자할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좋은 상황을 잘 잡아가지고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 올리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전기 자동차에 관심 가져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21세기 최고의 사업은 바로 전기차 사업입니다. 그 전기차 사업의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가 바로 금일그룹이고요. 이 회사를 한번 유심 있게 잘 기억을 해두시고 인생을 한번 바꿀 만한 기회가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이건 금일이라는 브랜드를 잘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끝까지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